선생님, 내가 로또를 샀는데요. 이 로또 좀 되도록 해도 안 해줍니다. 신은 그런 요행에다가 어떤 기적을 이상한 거를 하려고 신이 저한테 오신 건 아니거든요. 제가 이제 그 신제자가 되고 이제 어떤 분이 이제 이렇게 예약을 하고 오셨어요. 근데 오시기 전에 한 20분 전쯤에 이렇게 우리가 화경이 이렇게 보여지는 게 있거든요. 화경으로 이렇게 싹 지나가는데 얼굴에 점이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분이 얼굴에 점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초인종을 눌러서 대문을 이렇게 딱 여니까 대문 열면 저도 이제 깜짝 놀라는 거예요. 얼굴에 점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있는데 그냥 일반 까만 점이 아니라 몽고 반점 시퍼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퍼렇게 커요. 이런 점이 아니에요. 그냥 점 찍어놓은 점이 이렇게 크더라고요. 근데 화경에는 약간 그냥 시퍼런 점인 줄 몰랐어. 그 대문 열고 이렇게 하면서도 내가 깜짝 놀라는 거야. 화경 받는 게 그대로 거기 그 사람 얼굴이 이렇게 딱 있으니까요. 그때 나이가 몇 살이었냐니까 28살 이랬는 거예요. 그래서 대학 졸업하고 공부도 참 잘하는 사람이었었어. 굉장히 열심히 노력하고 하는데 직장을 아무리 구하려고 해도 직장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면접에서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뭐 중소기업 그거보다 좀 낮춰서 이렇게 해고 해도 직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오셔가지고 이제 상담을 이래 하면 이제 말 그대로 우리는 조상을 이래서 들어가서 보죠. 그러니까 조상의 벌전이 있고 칠성의 벌전이 있고 말 그대로 이제 삼신의 벌전이 있는 거야. 그래서 많이 울고 가시던데, 아닌 게 아니라 그분도 이제 뭐 직장도 없는 상황이고 이러다 보니까 부적을 내렸어요. 또 내려가 법당에 이렇게 올려놨는데 찾아가시기도 전에, 우리가 이제 법당에 부적 쓰고 이러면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아무리 짧아도 보름은 걸립니다. 어떤 경우에는 제가 이제 낮에는 상담을 하고 또 이제 기도도 하고 이러면서 이제 틈틈이 그 시간 맞춰서 부적을 하다 보니까 뭐 이거는 하루 만에 찾아가고 이런 일은 전혀 없어요. 길게는 한 달 이상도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죠? 이제 찾아가시기 전에 이제 저렇게 올려놓고 축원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밤에 기도를 드립니다. 그러고 있는데 이제 축원 올려놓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법당에서 이제 가신 지는 한 열흘 정도 이제 상담하고 가셨는 거예요. 근데 전화가 왔어요. 아니 선생님, 아니 내가 무슨 이런 일이 있는지 모르겠대요. 그 무슨 일입니까? 아니 떨어졌는데서 연락이 왔어요 이러는 거예요. 어머 그래요? 이러니까 나오래요. 그러니까 이제 앞에 했던 사람이 무슨 사정에서 그만두고 이 사람이 이제 막 후보처럼 해가지고 나오라 그러는가 봐요. 그것도 두 군데서나. 그래서 이제 한 군데는 포기하고 한 군데는 직장을 들어가게 됐는데, 아니 부적을 신청해 놔놓고 상담을 하고 나서 이제 그런 좋은 일이 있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이제 부적도 찾아가시고 또 이제 결혼도 하시고 애도 낳고 뭐 자주는 아니지만 한 번씩 인사 오십니다. 여자분이셨는데 한 몸무게가 한 100kg 정도 이렇게 되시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기에는 나이가 굉장히 많이 들어 보이시더라고요. 이게 뭐 덩치가 이렇게 있으니까 키도 많이 안 크신 분이. 그래가지고 오셨는데 내가 이제 그냥 관상으로 봤을 때는 한 45 정도 이렇게 보이는, 근데 실제 나이가 몇 살이냐니까 33밖에 안 먹었어요. 그 사람이 마음고생도 심하고 결혼도 못하고, 그런데도 그분은 너무나 남자를 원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누리고 살고 싶고 남들 하는 거는 다 하고 싶어 하는 그런 사정이신데 현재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떤 부적에 대한 것을 알고 이렇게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부적을 이렇게 내렸더니 뭐 갑자기 많이 빠지고 그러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그분이 이 살이 쪘는 원인이 또 이제 찌고 나면 이게 뭔가 이렇게 유지하려고 하는 살에서는 또 막 군것질도 또 막 이렇게 많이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주의점을 몇 가지를 줬습니다. 첫째, 가려야 된다, 지켜야 된다는 이 부적을 그냥 탁 이런 경우에는 살만 쪘는 사람은 주의점을 줘야 돼요. 먹는 속도, 그 다음에 단 거, 이런 걸 어느 정도 이렇게 가릴 거를 주면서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우리 이게 칠성에 대해서 이렇게 하신 분들은 장례식장이나 이런 걸 조금 같이 가려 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걸 해주셨더니 어쩐지 잠자리가 편안하시고 그 다음에 속도 좀 편안하시고 그러더니 뭐 한 100kg에서 한 90kg 정도는 빼가지고 선생님 내 일하면은 조금씩 조금씩 빼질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오셨던 분이 계셨습니다. 뭐 갑자기 날씬해지진 않았더라고요. 이제는 지금 나이가 조금 한 서른 한 지금 한 8 정도 됐네. 한 5년 전 일이니까. 근데 지금은 아주 날씬해지진 않았어. 근데 많이 빠졌어요. 많이 빠져가지고 그래도 이런 거를 알고 이제는 가리고 지키고 하니까 그래도 조금 관리하기가 좋다 그러시대요.
선생님, 그러면 오시는 손님 중에 진짜 허무맹랑하게 뭐 이런 부적 써달라 뭐 이런 것도 있나요?
예, <laughs> 있어요.
<laughs> 어떤 거 있나요?
그러니까 이제 부적 얘기를 듣고는요, 선생님 내가 로또를 샀는데요, 이 로또 좀 되도록 해도 안 해줍니다. 신은 그런 요행에다가 어떤 기적을 이상한 거를 하려고 신이 저한테 오신 건 아니거든요. 노력과 거기에 합당하도록 부적에서 도움을 주려고 그러는 것이지, 말 그대로 일확천금을 노리는 그런 사람들한테 그런 거는 부적이 안 되죠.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네, 글문도사 새암영신당이었습니다.